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송가 342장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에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6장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에서 16절, 구약성경 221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16장 1절을 함께 제가 읽고 교독한 후에 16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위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리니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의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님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아멘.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시면서 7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 전금을, 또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헌금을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발기인 모임에 은혜 주시고 기독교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건국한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을 통해 선진들의 수고와 희생으로 세운 우리나라를 잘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한 그 반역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얼마 전 하나님 앞에 큰 불순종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스스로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으니 그대로 돌아서서 광야로 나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 스스로가 포기한 그 하나님과 약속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40년이란 시간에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이러한 실패 앞에 그들은 쓰라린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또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 반역하는 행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지만 TV 프로그램 중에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유심히 잘 살펴보았는데 그때 한 남자 사장님에게 했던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백종원이 그 사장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딱 당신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아. 그런데 나는 당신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다. 그러니 이 기회를 꼭 잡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전에 실패했던 것들을 다시 교훈 삼아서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이제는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란다 라는 의미로 백종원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이 사장님은 처음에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굉장히 절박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게으름, 그 실패가 너무 몸에 익숙하게 남은 나머지 다른 것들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굉장히 많은 욕을 먹었고 열심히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는 많이 바뀌어서 열심히 장사를 하고 있지만 이것이 시작되었던 초반에 그는 실패해서 어떤 교훈도 얻지 못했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처럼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권위에 도전했다 실패를 했고 어떠한 교훈을 얻어야만 했는데 그 교훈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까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모세 그리고 아론에게 반기를 들고 무섭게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부터 시작되는 민수기 16장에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라가 중심이 되어서 모세의 권위에 직접적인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보면 12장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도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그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던 직접적인 표면적인 이유는 모세가 이방 여인 구스와 결혼했다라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해 지적하면서 여호와께서 왜 너하고만 말씀하신다라고 생각하느냐? 그분은 우리와도 소통을 하고 있다. 즉 우리도 너와 같은 리더인데 왜 너 마음대로 살아가느냐라고 그의 권위에 도전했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를 리더로 세우는 것은 나의 선택이었고 나의 주권적인 의지였다라고 말씀하시며 미리암에게 벌을 내리셨습니다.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다, 벌을 받았다는 이 이야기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암이 공동체를 떠나 일주일 동안 밖에서 살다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분명한 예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그 실패에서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하고 모세의 권위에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도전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굉장히 풀이 죽어 있습니다. 정탐꾼들의 선동에 넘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걸 스스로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를 떠나며 가졌던 모든 꿈들이 사라진 이 사실 앞에 자신들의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대상이 필요했고 그 대상들이 모세와 아론이었던 거죠. 그들은 스스로 그 약속의 땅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들의 실수를 돌아보지 않고 오직 모세와 아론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고라가 등장해서 250명을 동원합니다. 고라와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르우벤의 자손들이 있었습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였지만 아버지의 첩 빌하와 잠자리를 함께하는 바람에 그 장자의 권한을 갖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원칙에 따르면 모세와 아론의 자리는 이 르우벤의 자손들이 가져가야만 하는데 죄로 인해 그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게 된 거죠. 르우벤은 어쩌면 하나님과 모세와의 관계, 그것이 달갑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가져야 될 권한을 다른 이들이 가져갔다는 것이 그들의 불만이 되었습니다. 르우벤은 장막의 남쪽에 진을 쳤고 르우벤과 장막 사이에 그 텐트를 쳤던 지파가 레위 지파였고 고라였습니다. 그러니까 고라와 르우벤은 이전부터 이 불편한 마음들을 갖고 있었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같은 마음인 것을 확인하고 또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니 그 사람들이 250명이나 되었던 거죠. 르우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만 모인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지파 250명이 모여서 지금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공개적으로 질문합니다. 왜 주님을 무시하고 너희가 우리들 위에 군림하느냐? 굉장히 그럴싸한 말을 또 이어갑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을 무시하고 너희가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느냐? 우리 백성들 모두가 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는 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왜 제사장 제도를 만들어서 너희가 우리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려고 하느냐?
중간에서 군림하지 말고 제사장 제도를 만들지 말고 내려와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존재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모세는 기가 막혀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반역자 250명에게 내일 각자 향로에 불을 피우고 향을 피울 수 있도록 준비해서 성막 앞으로 모여라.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사람들을 선택하실 것이다. 사실 하나님의 보잘것없는 레위들을 선택하셔서 성막을 섬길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 반역을 주도하고 있는 고라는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그도 성막을 섬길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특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상의 자리를 넘보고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그 권한, 사람들 앞에 서서 어떤 모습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모세가 고라와 함께 반역을 하고 있는 그 르우벤의 자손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거절합니다. 오히려 모세를 공격합니다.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않았다. 다른 말로 모세가 멋대로 권한을 휘둘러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고라와 같이 모두가 다 거룩한 백성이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너가 독재하여 그것을 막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진짜일까요? 진짜 모세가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았을까요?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결정한 것은 모세도 하나님도 아닌 그들 스스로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그 삶을 돌아보지 않고 오로지 모세를 향해 비난하고 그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고만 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해 눈을 빼려느냐라고 표현합니다. 눈을 빼다라는 건 상대를 속이는 사람, 즉 사기꾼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던 모든 그 기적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지 않고 오히려 모세에게 너는 사기꾼이다. 우리는 너에게 더 이상 속지 않겠다. 그러니 불러도 나가지 않는다 라고 말하며 모세의 리더십을 부정하고 또 그를 세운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 그들을 데리고 나왔을 뿐입니다. 모세는 지도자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고라와 아비람과 다단의 선동으로 인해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고 그저 자극적인 것, 자신들의 지금 아픔을 계속 기억하기만 합니다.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말하고 싶은 대로만 말하는 거죠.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말하고 싶은 대로만 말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시는 걸 보면 다 만나보신 것 같은데 혹시 그때 감정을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대화라는 건 마음을 열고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수용하는 것, 또 나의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합을 맞춰가는 것이 대화인데 이런 사람들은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자기 말만 옳고 자기가 생각한 것만 맞기 때문에 대화를 하면 할수록 나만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저도 종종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는데 참 힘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에 열심히 순종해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던 모세는 지금 굉장한 수모를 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해도 듣지 않고 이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 말하고 싶은 것만 계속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사실과 무관한 이야기들로 계속 비난을 받고 있는 거죠. 굉장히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때 모세는 무엇을 했을까요? 그들을 비난하며 앞에 세우고 정죄했을까요? 15절입니다. 모세가 화가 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화를 사람들에게 쏟아내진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만은 나의 결백함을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호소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자신에게 주어진, 자신에게 허락된 이 자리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 이상의 것을 탐내던 고라와 다단 그리고 아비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원래 이 본문을 묵상할 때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 굉장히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보 같다라고 여겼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던 도중 어쩌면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모습이 저의 모습이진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하고 다른 말로 배신하고 대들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 모습, 나의 실패로부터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하고 계속 동일한 죄만 반복해서 짓고 있는 그 모습이 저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목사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더 많고 말씀을 알고 있지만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어쩌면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보다 더 못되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라고 문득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때때로 내 감정과 생각만 중요하게 여겨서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혹은 나에게 주어진 이 자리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실 때는 없었나요? 만일 나에게 허락하신 이 자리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 이상의 것을 욕심을 냈거나 혹은 하나님 앞에 계속 불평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다면, 그랬던 모습이 떠오른다면 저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로 인해 혹 상처를 받은 영혼이 있진 않은지, 혹은 공동체의 그 발전이라는 명목하에 내 의견을 강요하진 않았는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저는 이 질문 앞에 어떤 대답도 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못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은 자신들이 하는 이 모든 행위가 공동체의 발전으로 돌아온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특정 인물만 섬겨서는 안 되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고 그럴싸하게 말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은 리더가 되고 싶었을 뿐입니다. 모세를 향해 비난했던 그 모든 이야기들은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 하고 싶었던 그들의 모습이었을 뿐입니다. 모세와 아론만 특권을 누리고 있다 생각하며 비난했지만 사실 그들이 그 자리에 앉고 싶었을 뿐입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라고 하면 우리 시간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주어진 이 자리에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혹 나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지 않도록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혹은 그 이상의 자리에 가기 위해서 욕심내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허락하신 이 자리에 오늘 내가 감사하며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사실 기도하면서 내 모습을 되돌아보는 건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고통스럽더라도 내 삶의 모습을 돌아보아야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주시는 변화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시간 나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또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또 변화의 마음이 또 평강이 가득한 오늘 이 기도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불평보단 원망보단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고백이 더 많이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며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모습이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어쩌면 나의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우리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내가 주님 앞에 불평하고 또한 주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던 모습들을 돌아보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변화의 그런 마음이 가득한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 앞에 늘 감사한, 작은 것도 감사할 줄 아는 그 여유 있는 마음을 갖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세 가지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랑부와 3회 특수교육센터의 사역을 통해 장애인들에게 영육의 회복과 위로가 있게 해달라고, 저출산의 위기 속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생명 존중 의식을 갖게 해달라고, 강원도 대형 산불로 인한 피해가 속히 복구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인도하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신의 기도나 그런 마음의 그런 고백들을 주님께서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